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 많이 생각을 해보고 구입하셔야 될 그런 마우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술지원티비의 기술지원입니다. 지금 촬영하는 날이 주말인데 주말에는 보통 뭐 하면서 많이 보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영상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 좀 쉬는 시간에 게임을 하면서 보내게 되는데요. 이런 게임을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마우스인데, 마우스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유선보다는 무선 마우스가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무선 마우스는 기본적으로 반응 속도가 유선에 비해서 느리기 때문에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바로 무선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로지텍 G 구공삼입니다. 고급 무선 마우스죠. 진짜 비싼 마우스고 어, 제값이었다면 절대 사지 않았을 그런 마우스입니다. 이 마우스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 때 구입했던 제품이에요. 이거가 원래 정가가 거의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블랙 프라이데이 때 칠십구 점 구구 달러에 올라왔더라고요. 배송비 포함해도 그래도 한 십일만 원? 그 정도면 구입을 할 수 있는 마우스라서 그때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마우스에 십만 원씩이나 태운 게 썩 유쾌한 일은 아니지만 전부터 항상 쓰고 싶었던 마우스라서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쓴 지는 거의 한 육 개월, 칠 개월 그 정도 됐는데 과연 이 마우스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이 별로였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할 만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일단 디자인을 보면은 좌우가 똑같은 대칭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가릴 것 없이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마우스라는 점이 포인트예요. 디자인 외에도 왼손잡이를 위해 배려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왼쪽 부분에 보시면은 이런 매크로 키가 있죠. 근데 이 매크로 키가 왼쪽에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왼쪽에 있는 거를 오른쪽으로 옮겨서 왼손잡이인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왼손잡이를 위한 배려가 돋보이는 그런 마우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디자인을 더 세세하게 살펴보면 일단 위쪽에 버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버튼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여섯 개나 있어요. 버튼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 일단 휠이 있고요. 휠을 이렇게 누를 수도 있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버튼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 키 같은 경우에는 무한휠 전환 키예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휠이 무한으로 돌아가는 무한휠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크롤 엄청나게 긴 거를 한 번에 내릴 때 굉장히 편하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기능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클래식한 휠 느낌이 좋아가지고 무한휠은 잘 쓰지 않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밑에 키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는 디피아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디피아이 조절 대신 다른 기능을 부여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배터리 상태랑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엘이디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로지텍 G 엘이디 로고가 달려있고요. 마우스 왼쪽을 보면은 이렇게 매크로 키 두 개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키를 떼서 아무것도 없이 해줄 수도 있고요. 오른쪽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것도 이렇게 떼서 매크로 키 두 개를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한다면은 이 양쪽 모두의 매크로 키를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하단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어떤 뭐 기능이 있겠죠. 뭐 다른 버튼이 하나가 위치해 있고, 그리고 미끄러움을 방지해주는 이런 슬립이 되게 많습니다. 이걸 이렇게 마우스 하게 되면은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되게 세심하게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무게추를 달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이 무게추가 있는 마우스들 같은 경우는 이 무게추를 단계별로 이렇게 여러 개를 놓을 수가 있는데 이 마우스 같은 경우는 무게추 이거 하나밖에 제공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무게추를 좀 단계별로 나눌 수가 없다는 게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면에는 마이크로 오 핀으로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전용 케이블을 제공해 주는데 그 전용 케이블을 이용하게 되면은 유선 마우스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다만 좀 마이크로 오 핀이다 보니까 꼽을 때 살짝 뻑뻑한 점은 좀 아쉽더라고요. 그립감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영역이다 보니까 뭐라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그립감입니다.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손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그립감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영역이니까 이 마우스 구입하시기 전에 롯데 하이마트라든가 일렉트로마트 이런 데 가셔가지고 로지텍 이 마우스 디피해 놓은 데가 있어요. 거기 가서 한번 이렇게 쥐어보시고 나한테 맞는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나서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디자인하고 그립감도 간단하게 살펴봤으니까 이 제품의 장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죠. 뭐 장점은 말할 것도 없이 유선 마우스를 쓰는 듯한 그런 응답 속도입니다. 이게 얼마나 체감이 되냐면 이거를 쓰고 있을 때 뭐 반응 속도가 느려서 못하겠다 싶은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다른 무선 마우스랑은 차이가 뭐지 해서 그냥 일반 무선 마우스에다가 이렇게 물려가지고 게임을 해봤는데 차이가 진짜 심하게 나더라고요. 완전 답답하다 싶을 정도로 차이가 컸습니다. 이게 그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 라인업 중에서는 가장 최상위 라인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게임을 할 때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반응 속도를 보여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점이 그게 다예요. 유선 마우스 같은 무선 마우스. 이게 이 마우스를 설명할 수 있는 한 문장입니다. 물론 뭐 그 외에도 뭐 디자인이 좌우 대칭이라서 왼손잡이도 쓸 수 있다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뭐 그거는 차차 하더라도, 근데 이 마우스 유선 같은 무선 게이밍 마우스라고 하는데 그 장점을 활용하기에는 좀 감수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싸요. 십구만 구천 원. 마우스에 이게 쉽게 태울 만한 돈인가요? 십구만 구천 원이면 여러분 에어팟도 살 수 있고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몇 개는 살 수 있는 돈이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 돈을 이런 게이밍 마우스에 태운다? 어지간한 게이머가 아니면 좀 쉽게 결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거를 정가로 사라고 했으면은 솔직히 정가로 쉽게 못 샀을 거예요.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라면 진짜 큰 맘 먹고는 구매할 수 있을 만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구입하고 나서 이 제품 자체의 단점도 꽤 큽니다. 일단 가장 대표적인 단점이 배터리를 너무 빨리 먹는다는 거예요. 보통 무선 마우스 같은 경우는 뭐 건전지식이든 뭐 충전식이든 한 번 사용하면은 그래도 한 한 달, 못해도 몇 주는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충전해줘야 됩니다. 뭐 물론 이해는 돼요. 왜냐면 유선과 같은 반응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이 안에서 엄청나게 많은 배터리를 소모할 거는 이해는 하는데, 내 책상 위에 올려두고 써야 되는 제품을 주기적으로 충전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솔직히 골치 아프죠. 저도 이 마우스의 가장 큰 단점이 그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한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됐던 부분은 아니었는데 이 로지텍 g허브 프로그램 자체에도 꽤 문제가 있습니다. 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무한 로딩 오류라고 해가지고 로딩 화면에서 절대 떠나지 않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시는데 저도 그걸 한번 걸렸었어요. 근데 다운로드하는 과정에서만 한번 걸리고 실행하는 중에는 큰 버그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저도 어쨌든 겪었던 문제다 보니까 실생활에서도 이 정도로 문제가 많은 프로그램이라면은 쓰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정말 진짜 불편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저는 운이 좋기는 했는데 앞으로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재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별로더라고요. 진짜 많이. 이렇게 이 제품을 쓰면서 느꼈던 장점이나 단점을 쭉 한번 나열해 드렸는데 좋은 마우스예요. 무선이다 보니까 정말 편리하고 이거 쓰고 난 뒤로는 유선 마우스를 차마 구입할 생각을 못 하겠어요. 가성비랑 배터리 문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 많이 생각을 해보고 구입하셔야 될 그런 마우스입니다. 뭐 어쨌든 저는 구입을 했으니까 이걸 계속 쭉 망가질 때까지 쓸 예정이고요. 무선 게이밍 마우스가 난 정말 절실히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물론 가격이 비싼 게 아쉽기는 하지만 특가 할인할 때는 한 번쯤 구입을 고려할 만한 그런 제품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요즘 뭐 밖에 나가기 굉장히 힘든 그런 주말이 돼버렸는데 그럴 때일수록 뭐 집에서 뭐 게임도 하고 뭐 영화도 보고 아니면 뭐 자기 개발도 하는 그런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술지원티비의 기술지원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